안녕하세요, 신바예요. 고사 영상에 이어서 대명 드라마 대대형과 함께 투어 가는데요. 일단 삽교에 들려서 커피 한 잔 때리고 가도록 할게요.
삽교에 왔습니다. 네, 이거 잘 먹겠습니다.
새벽 투어라 커피 한 잔, 카페인 채우고요. 해바라기 보러 예산 황새공원으로 라이딩 가요. 날씨가 너무너무 화창하고 좋습니다. 이른 아침이라 그런지 상쾌한 새벽 안개도 만나고요. 기분이 좋아서 오로나민C 댄스도 거침없이 춰보겠습니다. 왜 오로나민C 춤이냐고요? 겨드랑이 건조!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이 멋진 풍경을 보세요. 바이크 타는 재미 중에 가장 큰 재미가 이렇게 자연을 벗삼아 달리는 라이딩이 아닐까 싶어요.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멋진 말이 하나 라이딩 중에 떠오르는 게 있다면, 자동차는 내려서부터 여행의 시작이라면 바이크는 타는 순간부터 여행의 시작이다 라는 생각이 문득 듭니다. 예산 황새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첫 관광객 같아요. 아무도 없습니다. 주차부터 먼저 하고, 대대형 옆에다가 주차하세요. 조심조심. 황새공원에 입장해 보겠습니다. 아우, 풍경 좋고.
안녕, 황새.
하, 큰일이에요.
해바라기를 다 꼽아버린 거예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해바라기 맛을 좀 보고 싶었는데 이틀 전에 다 꼽아버리셨대요. 와, 많다.
다행히 황새는 볼 수 있답니다.
안녕, 황새. 아, 그래요?
데드 형이 우영우 댄스를 제안했어요.
형 이거 할 줄 알아?
아, 그냥
그래, 그래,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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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냥 리듬에 맞춰서 하는 거야. 그냥 리듬에 맞춰서 하는 거야, 그냥 이거.
자, 시작, 시작, 자.
무서워서. 여기 팥이랑 소금, 여기 소금, 그리고 부적까지 무서워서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사람이 많이 죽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주 깊숙한 곳에 계곡물을 좀 가둬서 만든 저수지인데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좌회전하라는 안내, 핸들을 왼쪽으로 확 돌렸는데 새까만 물이 찰랑거린 거예요. 수심을 알 수 없는 깊고 까만 저수지. 칠흑 같은 어둠에 덜컥 겁이 차오른 지혜 씨는 빨리 여기서 나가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왜 내비대로 안 갔어?
살목지로 이동합니다.